뿅. 아, 신비 주문이 많아가지고 설화하고 신비가 부족해가지고 새벽 네 시에 오늘 가가지고 또 한 차 가져왔습니다. 지금 내일 주문이 너무 많아가지고. 너는 또 왜 그래? 어? 뭐가 문제인데? 어? 어? 너는 왜 박스도 안 붙이고, 너 왜 박스도 안 붙이고 뭐 하는 거야? 콩. 아, 리나야.
예?
요거 그 박스 만드는 거 한 번만, 응? 보여줘봐.
이것도 보여드려야겠다.
아, 음,
아빠, 우리 이거를 하나하나 이거 다 뜯어붙이고.
음.
자,
이 신비가 어, 워낙 커서 이, 이, 이 제일 큰 박스도 어, 안 들어갑니다.
우리 제일 큰 박스예요, 이게. 요만한 거. 여기 안 들어가요.
어, 안 들어가 가지고 어, 요거를 이제 에, 피디가 특수 제작하는 어, 이제 특수 제작해주고 박스 늘리기, 그죠? 어, 어,
근데 이거 아빠, 내가 능숙해서 쉬워 보이는데 이거 하면은 한참 걸릴 텐데 나는 금방 해버리니까 이거 쉬워 보이겠다.
어, 그, 어, 한, 아, 아니, 그러니까, 아니, 쉬어버리는 게 아니라 이, 이, 이런 아이디어를 낸다는 것 자체도, 음? 응? 우리 피디가 그래도 가끔은 쓸만하다 이 얘기를 내가 하는 거야.
박스로 많이 받아보셨을 거야.
예.
근데 큰 거 많이 씌우면은
아, 아, 이제 원래 제가 시제를 가야지 되는데 오늘 새벽에 태안을 가야 돼서 우리 아들하고 마님이 지금 대전 정도 온 것 같나 봐요. 지금 길이 막혀가지고.
일요일이라서
아, 저도 새벽 네 시에 출발했는데도 태안에서 오전 열 시에 출발했는데 세 시간 걸려요. 아,
어떻게 했는지 보셨을나 모르겠어.
응? 음, 음. 아무튼 마술 같지만 박스가 에, 새로 이렇게 제작이 되는 겁니다.
길어졌죠?
길어졌죠? 많이 길어졌죠? 예. 이제 이 식물은 미리 쌓아놓을 수가 없어서 식물을 말고, 어, 다른 작업들은 미리 해놔야 내일 또 모레가 날씨가 좋아가지고 내일 백 개 이상 포장을 해야 돼서 저희가 지금 열 시가, 어, 넘었는데 나머지 공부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나머지 공부는 솔직히 근래 드물어서 들어와서 이제 또 처음이거든요. 예. 날씨 영향도 있지만 또 주문들 많이 해주셔가지고, 예?
이렇게 해서 뒤집으면은
어. 자, 이렇게 되는 거고, 어, 길이, 길이 한번 해봐.
빈 박스.
요거, 요거를 한번 해봐 드려.
이거랑 어, 요거는 이제
어, 요거랑, 요거를 하면 얼마나 길이가 길어졌나 한번 보게. 음, 아니,
뼘으로 재면 되죠. 아우 세상에나. 이거 우리 아빠 사고 쳤네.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음, 올리면 되지. 아무튼 꽃을 보시고,
아 참 도망가네.
응?
자, 원래 박스는
콩, 너는 박스도 안 붙이고, 어?
원래 박스는 네모내가지고 요만치네요.
음, 원래 이제 이게 호접, 호접을 여기 한 열다섯 개 정도 담을 수 있는, 에, 그런 박스인데, 어, 대명석곡 세 개에 할 수 있는, 자, 길이가, 길이를 재봐.
대명석곡 용 박스요.
길이가, 길이가, 어, 이십 센티미터가 길어졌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신비 박스는 특수 제작한, 어, 박스로 보내드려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 또, 음, 심심하신 분들 위해서, 어, 세월낚는농부 오늘은 영상 안 올리나 이렇게 하시는 분들 생각해서 제가 늦게나마 영상을 한번 올리겠습니다.
오늘 라이브 없어가지고 심심하시겠다.
자, 굿잠입니다.
콩이 한 번만 더 찍어주세요.
굿잠.
콩이.
콩이 한번 더 찍어요? 어?
자리 잡았어.
어? 콩이 잡을, 자리 잡았네 이제. 응? 콩, 네 자리야? 응? 네 자리야? 어? 자, 안녕하세요 해야지. 뿅.